삼겠습니다. 오늘의 주인공 윙나이트 접대 보여준 거니까 오늘은 윙나이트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접대에 제가 이걸 썼잖아요. 윙나이트 발매 예정이라는 제목에 따라 윙나이트를 보여준다고 했잖아요. 그래요. 이거는 이벤트 자 거고요. 이벤트 구독과 좋아요가 10만 개가 넘으면 새로운 장난감 한 개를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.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고요. 이 장난감 윙나이트가 갖고 싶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요. 이 장난감보다 게임도 안 된다 하면 구독을 눌러, 둘 다 똑같다 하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길 바랍니다. 이거 제 거 맞습니다. 네. 공개하기 전에 옆모습이고요. 뒷모습이고요. 또 반대 옆모습이에요. 윗모습이고요. 아랫모습입니다. 이제 봤으니까 뭐 하는 게 좋다고요? 에코. 예, 잠깐만요. 네. 네.
아니 그걸 딴 걸 왜 딴 데다 넣었다. 나에게 넣어야지. 나에게 넣어.
네, 시작해볼게요.
옮겨져 있어.
메카니멀 고! 네, 날라갔습니다. 여기 있다. 여기 있습니다. 얘는 전체적으로 몸이 그 창이 돼 있고요.
이게 옆모습, 앞모습, 옆모습, 반대 뒷모습, 윗모습, 아랫모습, 얼굴 모습입니다. 유튜브 나오고 싶어? 네, 이제부터 얘는 전체적으로 말하자면 푸른 달의 기사예요. 기술은 블루문 이런 게 있어요. 블랙미러 나왔어요. 원래 블루랜드인데.
채영이 있는데 여자인 줄 알았어?
잠깐만요. 안돼. 내 신발 보여줘.
자꾸 이거야. 아니? 어, 눌러봐, 다시 한번 눌러봐. 아, 그게 바뀌었네?
뭐냐, 톱니 모양. 네.
초등학생 때 아니야?
접는 방법을 이제 알려줘야겠죠? 카메라 감독입니다. 접는 방법 알려줘야 되니까 절 찍으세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머리를 뒤로 젖혀주고요. 그리고 여기 방패 있죠? 방패를 이렇게 하고 이 홈이 있어요. 방패를 내려주고 홈에 맞춰서 이렇게 해주고 창도 똑같아요. 이렇게 여기 보호막 있죠? 이거를 눌러주세요. 그러고요. 꼭 안 해도 그렇게 해요. 알겠죠? 나 손물기 찍습니다. 저는. 이렇게 다 됐죠? 이러면 몸을 또 덮어주고 장난감 개를 갖고 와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집어넣고요. 이렇게 하면 전문 완성과 끝. 아직 끝이 아닙니다. 저도 소개 안 해준 것 같습니다. 네, 봤죠? 얘가 블루랜드예요, 반대로. 얘는 원래 블루랜드인데. 네. 앞모습, 옆모습, 뒷모습, 반대 옆모습, 윗모습, 아랫모습.
아, 이름.
구성품이 달라요.
이거
릴레오라는 별명은 별의 수호자예요. 별을 지키나 봐요.
이게
그만 끊어. 그만 끊어. 시끄러워서 안 들려.
네, 그러면 잠깐만요. 접는 방법. 먼저 얘도 머리 젖혀줍니다. 그리고 여기 갈기를 이렇게 젖혀줘요. 여기 위로. 또 얘도 발도 이렇게 해놓고 가만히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꼬리로 이렇게 하면 다리가 다 움직이죠. 그러면 이렇게 된 장난감 틀에다가 넣어줍니다. 끝까지 꼭 설명 안 해도 되는 것 끝입니다. 얘들아, 안녕! 선물나에 온 걸 환영해. 잘 떠나. 끝.